반갑습니다. 우리 한 명이 안 보.
이거 옷게임 몰라? 옷게임 몰라?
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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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차.
끝났는데? 아, 포차 있어, 포차 있어.
포차 하나에
다이.
얘 옷게임 아니야? 한 명 언더.
오케이 난 거 같아, 오케이 난 거 같아.
오케이 따라가. 오케이 쓰나?
자, 이.
나이스 먹겠다. 아니 포차했다네.
나 창호지 잘 나와도 되겠다.
나 라커 뛸게.
없는데?
이거 나 옷게임 몰라? 나 관계만 본다?
다운! 얘네들 다운.
라커 좀 봐주실래요? 야식하는 거 자르게. 필이거든.
공인중 창호지 필. 야, 창호지 나왔다.
하나, 하나 더.
사이 좋았어.
나 다운, 나 다운! 아.
짝실 봐봐, 짝실 봐봐. 내가 라커 뭐?
아,
크리사, 크리사. 전인성 다운. 크리사까지.
나이스.
라커, 라커, 라커.
야, 어.
라커. 라커 앞을 뺐어. 그리고 언더 스나? 내추럴.
야, 포차 쓰나, 포차 쓰나.
아니야, 이거 1초 언더야.
하나 더.
1초
야마나 샀어, 이거.
언더스나? 관계 몰라, 관계 몰라.
나
낙하해야겠다.
나 이거 내가 밑으로 갈게.
야, 라커 라플.
관계를 모른다고?
라커 라플 빠지고. 라커 라플 빠지고.
나이
라커
관계 몰라.
라플인데.
라플.
언더 다 버렸는데? 아, 언더 하나.
언더 다운, 언더 다운.
나 언더에 관계.
아, 포차, 포차.
언더에 포차.
왜 이렇게 안전하게 하냐, 얘?
까비.
아, 네, 포차스나. 날개스나 조심.
어, 포차 1층에서 포차.
포차스나 있어, 이거. 포차스나.
언더인. 빠졌어.
야.
핀, 핀, 핀. 핀, 핀. 오동, 오동. 아, 이거.
B 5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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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떨지. 이거 잡아주는 중 계속.
하나야, 하나야. 형, 삐 하나에 주동 하나야.
B 하나야, B 하나. 이거 잡아주는 중.
야, 언더필, 언더필. 아, 못 잡았.
이단차 할 것 같은데?
이미 했겠다.
아, 했다.
썩어, 썩어.
네, 너무 어려버리겠어.
까비, 까비.
<laughs>
창호지 짤 나가봐야겠다, 이거. 형, 나 안 나갈 거야. 타이밍 보다 나갈 거야.
야시, 다이.
나이스.
창호지 바로 앞에. 빨방 앞에.
야야.
아, 뭐야. 아, 라커 왔어, 라커 왔어. 아.
아니, 얘네 게임 뭐야?
얘네 존나 양민이야.
어. 쉽게 하면 될 듯.
아, 이 새끼 하루 종일 포돌이 하네.
그래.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있어.
기다려, 기다려.
다운.
아, 칸이 있어.
설할게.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온다.
아까 우리 올라왔어, 올라왔어.
쏘봐봐, 형 쏘봐. 뺐나 싸웠는데?
뺐다. 뺐다. 오케이.
나의 갈등, 형 나의 갈등.
막 설할게, 막 설할게, 일단.
오케이, 사운드.
서로가 어깨 좀 봐줘.
내가 어깨 볼게요, 내가 어깨 볼게.
오케이.
오케이, 보는 중, 우리.
어깨.
오케이.
오케이.
오명 말해, 오명 말해.
왔어, 올라왔어.
다운.
나이스, 다운.
나이스.
쳐져 있어.
이거 설자리 줘, 바로.
하나 더.
야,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숨어, 숨어, 숨어.
하나 더 사운드.
형 뒤에.
나이스.
야, 나 혼자 싸우는 거 대회.
네이트 넓어.
살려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씨발.
언더본, 나 언더, 알간?
짝창 다운.
어이스.
A 하나 있다.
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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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A 들어온다. A 들어, A 들어, A 들어.
A쪽 오케이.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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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한 대.
관계. 관계예요?
언더 P50.
관계, 관계, 관계가 피 따기.
관계 왔다, 관계 왔다. 한 대 더, 한 대 더. 아, 우리 방패가 있어가지고 쉬운 건가?
들어가겠다.
웬일 포 안 맞았다.
오케이, 다운.
근데 오동.
오동, 오, 씨발.
관계 포?
오동 있어, 오동 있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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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왼쪽. 어디 갔어? 형, 라커 째봐, 라커 째봐. 까비.
와, 뭐야.
형들 이거.
나 주나? 나이스.
나이스.
3대3. 그 다음에 크리사 필이야, 크리사 필이야.
방대 걸렸다, 이제.
A 같이 할 준비하자.
이거 A 가도 되겠다, A 가도 되겠다.
그래서 하나 들었다, 하나 들었다. 그래서 하나 들었다.
고고고고, 쓰러졌어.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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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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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 필다, 필다. 트럭
형, 먹어봐, 먹어봐.
로게, 로게.
자리 먹어봐.
해봐. 나 로게야.
리큐 형.
아,
관계, 관계,
어?
왼쪽에 있어.
올라왔다, 올라왔다,
야, 뒤, 뒤, 트럭, 트럭,
아, 이미
관계 트럭,
트럭, 트럭.
왔어, 이미.
트럭, 트럭.
온다, 거기 온다. 기본이 형.
트럭 올라간다.
아.
중국이.
아, 이거를?
아, 내 브리핑은 완벽한 것 같은데. 아쉽다.
까비.
아, 왜 이렇게 많이 걸리냐?
야, 이거 골라가야 돼? 아, 리키 형 원래 방패 유저 맞아? 안에 야시설?
이렇게 밥 왔을 거야. 오케이.
깔았어, 깔았어.
잠깐만, 가는 중. 뻐겨, 뻐겨.
다리미, 다리미, 다리미.
다이비 다운, 다이비 다운.
오동, 오동. 아이고, 필.
아, P36. 야, 이게 안 죽냐.
이 역관 타려는 모션인데?
AK, 병신 같은 총이네, AK 진짜.
라플.
나이스. 라스트 스나? 1대1. 얘 몰라. 얘도 에이스나 보다 그냥.
에이, 몰라. 피백이야, 피백.
어디 있는지 몰라.
세이브 한번 아이디 삭제할게.
뭐래?
밑에. 풀었어, 풀었어. 근데.
말 맞춰서 해요. 따로따로 가지 말고, 말 맞춰서.
내가 언더 싸워.
그래, 그래, 피면서 봐야 될 것 같아. 라커, 라커, 라커.
아, 나도 피.
아, 이게.
아.
와.
어,
라커. 다운.
설탕,
아, 언더.
언더 나온다.
안 됐어.
아, 왜 이렇게 쉽게 따요? 우리 방패 아니야?
아, 근데 방송이 잘 못해.
왜 이렇게 금방금방 따이는 거지? 아, 반갑습니다.
진짜, 씨발, 무슨 화폰이랑 보급만 나와. 쓰레기 같은 밸런스.
센터 질, 아래, 아래! 아, 왼쪽 계단, 왼쪽 계단. A 설중이고.
거기 혼자 째고 있어.
아,
밑방, 야, 밑방 오는 거 같아.
형, 센쇼빠, 센쇼빠. 밑방, 밑방!
밑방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다 나왔어.
공장클.
밑방 갈게, 밑방 갈게.
공장클이야?
하나 더 뒷방 나왔다. 나이스. 센션 몰라. 센션.
아, 나왔다. 아.
센션 하나.
아, 샷발 왜 이러냐.
하나도 나왔어?
48.
한 명 안 보여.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얘 몰라, 얘 몰라, 얘 몰라.
한 명 몰라.
한 방.
한방, 방어봐.
희방으로.
방방에서 시키방으로, 시키방에서 물방으로.
총 갈았다.
라플로 바꾸고 물방으로.
물방으로. 라플이야.
나이스.
나이스.
뭐 같은데?
나 광장 보고 있어.
센 질러볼까? 어, 있다. 레나, 레나 누구야? 이거 항방 입고 알아요? 아, 여기 A, 물방, 물방. 하나 더.
아, 센 사운드.
다운.
센 거?
센, 센, 센. 필, 필, 필.
인정.
넌 피해이라.
와, 많아, 많아. 광장 셋.
오케이, 항방.
하나 들어간다, 하나 들어간다.
항방 다운.
이거, 그냥 A가 다, 이거 다 A가 해야 될 듯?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라플 P 80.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다운.
나이스, 라플 짤. 광장에 또 있겠다.
공장 있다.
광장?
공장.
광장 둘이다. 끝에 백업까지 있다. 백업 하나, 백업.
나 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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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하나인 거 같은데? 그냥 지른다, 나? 나 지를게, 이거.
어디, 어딜?
B.
내가 먼저 갈게.
피나클.
내가 먼저 갈게.
아, 있다, 있다. 라플인데?
다운.
피라플, 피라플. 이거 원문 조심.
P 설대?
아, 설대. 나이스. 설할게.
꽃방, 뭐야, 꽃, 서브.
아, 형이, 형이, 형이.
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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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나이스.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니, 근데 뭔 애들이야, 씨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치, 거의 포가?
그니까,
그래서 그냥 빠질란다.
뺀다, 뺀다.
나 연막 까줄게, 연막 까줄 테니까, 오른쪽 보고 가면 돼.
빠졌어.
간다? 하나, 둘, 셋. 오른쪽 봐, 오른쪽.
그것도 없어.
오른쪽 필!
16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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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파.
16박, 16박, 16박.
어렵다, 어렵다. 16파, 16파.
다 필, 다 필.
나이스.
형들 센션 몰라. 센션 몰라.
맛있게 센스 맛있게 센스.
어.
센쇼, 센쇼. 아닌가?
어, 센, 센, 센.
센션.
Boosting, boosting, boosting 했다, boosting 했다.
까지.
둘이다, 둘.
아, 아니야?
둘이다.
반사하다,
숨어봐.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센풍 무적.
이럴 때 어디 쪽 낚시해?
몰라, 오른쪽
삐다.
나이스.
가자, 가자.
삐다, 스나다운.
야, 오른쪽, 오른쪽.
삐다, 스나다운.
오른쪽 있었어.
뛸 텐데? 얘 숨어있다.
있어, 있어, 있어.
아, 이거 어디 숨어있지?
스나커, 스나커, 광장 스나커.
낚시, 낚시, 낚시. 낚시, 있어.
땡길게, 땡길게.
아, 안에 숨어있다, 완전히.
아, 있다, 있다.
적배스나.
신속하게 시간 다 써도 돼.
시간 많아. 아, 까비.
아이고. 여기까지.
레드? 오른쪽 포카 좀 드릴까요?
어떻게 내가
이거 제가 폭 까줄게요.
내가 오른쪽, 아, 형, 내가 왼쪽 갈게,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씨발, 잘못 봤다.
아,
아, 오른쪽인데, 이거? 폭이 없어.
야, 폭을 못 갔어, 오른쪽.
아.